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거플러스의 이윤주입니다. 한국에서는 어차피 안 돼. 희망이 없어. 요즘 많이 들을 수 있는 말이죠. 현실적인 문제를 걱정하지 않고 꿈을 향하는 친구를 부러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돈과 부모님의 기대, 사람들의 시선 등을 신경 쓰는 자신을 원망하게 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차피 내가 뭘 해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진짜 아무것도 바뀌지 않겠죠. 세상을 바꾸는 힘은 바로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한 표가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할 분들 만나볼까요? 공영주 리포터, 강승민 리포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선거플러스 힘차게 시작합니다. 세상에 중요하지 않은 선거가 어디 있겠냐마는 우리가 가장 주목하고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선거가 있죠. 바로 대통령 선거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대한민국을 대표할 이 대통령을 뽑는 선거에 모든 국민이 집중하는데요. 여기서 잠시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공영주 리포터, 과연 대통령은 누가 할 수 있는 걸까요?
네, 당연한 말이긴 하지만 우선 대한민국 국민이어야 대한민국 대통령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특별한 무언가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피선거권이 필요합니다. 이 피선거권이란 선거에 입후보할 수 있는 자격을 말하는데요. 선거일을 기준으로 5년 이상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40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이 이 피선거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나이 제한 외에 또 어떤 게 필요한가요?
네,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의 효력이 사라지지 않은 분은 출마 자격이 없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후보자들을 보면 정당에 소속이 되어 있기도 하지만 무소속인 경우도 있는데 여기에도 정해진 제도가 있나요?
네, 정당 소속일 경우는 소속 정당에서 추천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소속으로 출마하려면 5개 이상의 시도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선거권자 중 각 시도에서 700인 이상, 총 3,500인 이상, 6,000인 이하의 추천을 받아야 합니다.
네. 그리고 또 공무원으로 재직 중인 분들도 있잖아요. 국회의원이나 지방자치단체장 같은 분들은 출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지금 말씀하신 분들이 모두 입후보 제한직에 속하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은 선거일 전 90일까지 사직해야 이 후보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19대 대통령 선거의 경우는 궐위 선거로 진행됐기 때문에 선거일 전 30일, 즉 4월 9일까지 사직해야 했죠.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 기탁금 제도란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예비 후보자 등록과 후보자 등록을 할 때 기탁금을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 납부해야 하는데요. 이 대통령 선거의 경우는 총 3억 원의 기탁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그럼 이 기탁금을 예비 후보자 등록 때와 그냥 후보자 등록 때 이렇게 각각 나눠서 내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예비 후보자 등록은 사실상 후보자 등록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이 예비 후보자 기탁금은 전체 3억 원 중 20%를 미리 부담하는 것이죠.
네. 그런데 말씀을 듣다 보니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요. 이 기탁금 제도는 왜 생긴 건가요?
네, 이 대선 기탁금 제도는 1987년 제13대 대통령 선거 때 처음 도입되었는데요. 이 무분별한 후보자 등록을 방지하고 책임감을 갖게 하기 위한 제도죠. 2010년에 예비 후보자 기탁금 제도가 도입되기 전까지는 출마 자격에 관한 증명서류 같은 간단한 서류로 후보 등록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기탁금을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납부를 하게 됐을까요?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2007년 대통령 선거에서 예비 후보자로 등록한 사람이 무려 186명이었는데요. 이 중에서 후보자 등록을 한 사람은 11명뿐이었다고 합니다. 정말 큰 차이가 나죠?
와, 정말 많은 분들이 등록을 했었네요. 그럼 이 제도를 도입하고 어떤 점이 좀 달라졌나요?
네, 제도 도입 후인 2012년에 있었던 대통령 선거에서는 18명이 예비 후보자로 등록을 했고 그중에서 7명이 후보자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확실히 나아졌다는 걸 알 수 있죠.
정말 그렇네요. 그러면 이미 낸 기탁금을 되돌려받을 수도 있나요?
네, 경우에 따라 돌려받기도 하는데요. 이 득표율이 15%를 넘으면 전액을, 그리고 10에서 15% 사이면 반액을 돌려받게 됩니다. 득표율이 10%에 못 미치면 기탁금을 돌려받지 못합니다.
그렇군요. 출마하려는 분들은 가벼운 마음이 아닌 한 나라의 대통령 후보로서 보다 책임감을 갖고 나오셔야겠네요. 근데 제도적인 것 말고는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통령은 진심으로 우리나라를 위해 열심히 일할 준비가 된 사람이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렇죠. 사실 각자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계실 텐데요. 저도 우리의 대통령은 일단 지킬 수 있는 공약으로 우리 국민들이 다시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제도적인 장치가 있지만 나라를 위해서 진정으로 봉사할 준비가 된 분이어야 하겠죠.
네, 그리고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일꾼은 우리가 정한다는 점입니다. 네, 지금까지 대통령의 자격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순간 그 표에 담긴 우리의 권리가 과연 제대로 반영이 될까 궁금해지는데요. 도장은 언제 마를까? 내가 찍은 도장이 번지진 않을까? 또 접었을 때 혹시 다른 곳에 찍히진 않을까 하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유효표와 무효표를 구분하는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다음 중 유효한 표 두 장은 무엇일까요? 청계천에 나온 시민들을 만나 여쭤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정답을 골라보세요.
지금 여기 칸 안에 들어가 있어갖고 라 찍었고요. 나 같은 경우도 이쪽 안에 지금 들어가 있어갖고 지금 유효라고 생각해갖고 찍었습니다.
다하고요. 마로 찍었습니다.
아, 왜 그렇게 찍으셨죠?
다는 같은 정당에 두 장 찍어서 됐다 싶고, 마는 그 빈 표지에 찍었어요. 하나, 둘, 셋 찍고요. 그다음에 정당에 장신호라는 표 정당에 정확하게 찍었어요.
요거랑 답이 두 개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두 개.
잘 모르겠네요. 요거는 확실한데 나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전자개표할 때 찾아내질 못할 것 같아요. 이 만은 확실히 유효한 표 같습니다.
여기 제일 안에 가운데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제일 가운데 잘 들어가 있어요.
칸 안에 잘 들어가 있는 거를 위주로 찍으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저는 얘가 그나마 하나에 썼잖아요.
왜 마도 된다고 생각하냐면 일단 칸에 들어가야 선거가 된다고 저는 투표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정확히 한 개밖에 칸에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한 사람을 찍은 걸로 보이는 것 같아요.
바랑 가 중에 헷갈렸는데 그냥 낙서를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거면은 가는 아닌 것 같고 바는 그래도 저 안에 자기 이름 쓴 것 같아가지고 네, 바로 했어요.
알쏭달쏭한데요. 여러분들은 다 찾으셨나요? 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하고 조금씩 헷갈리시죠? 이 중 올바르게 처리될 표는 딱 두 장뿐이고 나머지는 전부 무효표라고 하는데요. 그럼 이제 정답을 공개합니다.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다하고 마입니다.
네. 진짜요? 헐. <laughs> 왜요? 이유가 어떻게?
다하고 마인데요.
진짜요?
진짜요?
다하고 마입니다.
다 마?
다 마.
대박.
다하고 마입니다.
진짜요? 나는 왜 안 돼요?
나는 여기 직인이 아.
아, 도장이 없구나. 어디에요? 어머 어머 어머.
다하고 마.
네. 자, 여러분 이 투표지 보이시나요? 제가 처음에 이걸 딱 봤을 때 무효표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유효표에 속하더라고요. 칸 안에 정확히 도장을 찍어야 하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상황에 따라서 실수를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과연 어디까지가 유효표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이렇게 기표란에 기표되고 후보자란 외 여백에 표를 추가한 경우 또는 한 후보자란에 두 번 이상 기표한 경우에는 어느 후보에게 기표하였는지 명확하게 드러나므로 유효로 처리됩니다. 그러나 서로 다른 후보자란에 두 번 이상 기표한 경우 또는 정규의 기표용구를 사용하지 않고 문자 등을 기입한 경우에는 무효로 처리됩니다.
주무관님의 설명 잘 들으셨죠? 정답 다는 지지하는 후보자는 물론 그 당과 번호의 도장이 찍힌 경우라 유효표입니다. 또 다른 정답인 마는 도장들이 공란에 찍혔지만 어느 칸이나 선에도 걸치지 않고 지지하는 후보의 칸 안에 제대로 찍혔기 때문에 인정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가와 바처럼 낙서가 된 경우, 나처럼 우측 상단에 청인이 없는 투표용지, 또 라처럼 각기 다른 정당이나 번호에 도장이 찍힌 경우엔 모두 무효표로 처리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생각보다 유효표로 인정되는 게 꽤 많은데요. 투표장까지 오셔서 투표하시는 분들의 성의와 의지를 반영하려는 노력이 느껴집니다. 그래도 칸 안에 정확하게 찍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와, 이 화면을 보니까 실제로도 정말 다양한 상황이 발생하겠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결국 중요한 게 한 후보자에게 투표하고자 하는 이 선거인의 의사가 보이느냐 하는 거겠네요.
네, 무엇보다 선거인의 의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렇게 한 번에 모아놓고 보니 이런 실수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대부분의 표는 칸 안에 도장이 정확하게 찍힌 올바른 표이고 번지거나 다른 곳에 찍힌 표는 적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하긴 직접 투표소에 가서 소중한 표를 버리게 되면 속상하잖아요. 잘 알고 또 올바르게 투표해야겠습니다. 공영재 리포터 유익한 정보 고맙습니다. 네, 강승민 리포터는 이번에 활기찬 장소에 다녀오셨다고요?
네, 저는 뜨거운 열기가 가득한 SK 와이번스의 홈구장 행복드림구장에 다녀왔습니다. 제19대 대통령 선거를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한 인천선거관리위원회의 활동을 담아봤는데요. 많은 야구 팬분들이 함께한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네, 저는 지금 SK 행복드림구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인천선거관리위원회의 주최로 아름다운 선거 행사가 열리는데요. 따뜻한 날씨와 함께 많은 야구 팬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는데 오늘 이곳에서 야구와 선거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마련됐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구장 주변을 둘러보면 투표 참여를 위한 홍보 문구를 곳곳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 선거관리위원회의 슬로건이 적힌 이 막대 풍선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이 풍선으로 힘차게 응원도 하고 또 여기 적힌 슬로건을 보고 투표 참여까지 한다면 그야말로 일석이조라 할 수 있겠죠? 제19대 대통령 선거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높이기 위해 이렇게 멋지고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었네요. 그럼 이번 행사를 마련해 주신 인천선거관리위원회 홍보과장님과 잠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번 행사를 준비하신 계기가 뭔가요?
야구장에 많은 관람객들이 찾아와서 이분들한테 홍보하기 위해 찾아왔고요. 그리고 또 19대 대통령 선거에서 스포츠에 이제 정정당당하게 겨루는 그런 자세가 대통령 선거에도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내가 꼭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곧 선거날이니까 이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제 선거를 꼭 해야겠죠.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꼭 그 국민의 의무이기도 하고 저희의 권리니까 꼭 권리를 찾아서 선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그 한 달도 안 남은 그 투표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국민의 그 주권 중에 하나인 투표를 꼭 해야 나라가 바로 설 수 있고 우리 아이들을 그 씩씩하게 행복하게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투표를 꼭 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투표를 안 하면은 나중에 결과에 대해서 후회스러워도 자기가 투표를 안 했기 때문에 책임을 질 수 없으니까 투표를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투표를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의 권리잖아요. 그동안 뭐 이렇게 투표가 많이 있었는데 그 뭐 놀러 가는 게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휴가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저희의 권리를 꼭 찾아서 투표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나라의 행복이긴 하겠지만 어쨌든 우리 가족이 먼저기 때문에 가족이 행복할 수 있는 길은 제대로 된 투표권을 행사를 해야 그 행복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꼭 투표하세요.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야구 경기도 보고 선거의 의미도 함께 짚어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공정한 룰에 따라 승패가 결정되는 스포츠 경기에서는 오직 실력 있는 선수들이 그 기량을 발휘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도 공정한 선거에 따라 선출된 유능한 인재들이 우리 정치를 한 단계 새롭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인천 아름다운 선거 행사 현장이었습니다.
와, 제19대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정말 화려한 이벤트를 준비하셨네요. 또 이번에 야구 팬들과 함께한 현장이라 그런지 더 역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야구장에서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행사였기 때문에 직접 소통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렇게 각 지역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선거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를 마련하는 데 큰 힘을 쏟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 얼마나 또 다양한 프로그램이 선보여질지 저도 참 기대가 됩니다. 생생한 소식 잘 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꿈꾸는 선거인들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어떤 분들을 만났을까요? 함께 보시죠. 햇살이 따뜻한 봄날, 서울 남산에서 국민화합의 아름다운 선거를 위한 거북이 마라톤 남산 걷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한국일보 거북이 마라톤은 아름다운 선거를 위한 걷기 대회이기에 더욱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오늘 대회 캐치프레이즈가 아름다운 선거인데, 아름다운 선거라는 것은 모두가 화합하고 통합하고 승복하는 그러한 선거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가치 실현을 통해서 행복한 대한민국이 새로이 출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걷기 대회를 하시면서 또 선거와 민주주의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저희 한국일보도 정말 아름다운 선거가 될 수 있도록 객관적이고 공정한 보도 감시로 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을 갖다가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날 특별히 2016 미스코리아 분들이 함께 참석했는데요. 다 함께 몸풀기 체조를 해서 마라톤의 기본, 안전을 챙겼습니다.
I love 선거! 셋! 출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김대년 사무총장님의 힘찬 출발 신호와 함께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대회에 참여한 1000여 명의 시민들은 남산 백범광장을 출발해 남산 둘레길을 걸으며 아름다운 선거를 향한 의지를 다졌는데요. 거북이처럼 천천히 걸으면서 주위 풍경도 보고 대화도 나누고 여유로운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시민분들이 생각하는 아름다운 선거란 무엇일까요?
선거라는 게 좋은 사회 만들기 위해 대표를 뽑는 거잖아요. 그걸 다 참여하는 게 좀 아름다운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에 있는 국민들이 자유롭게 자기 의사대로 투표를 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형성되는 게 아름다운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주관을 가지고 내 생각대로 바르게 선택해서 투표하는 게 아름다운 선거인 것 같습니다.
국민들한테 주어진, 자기들한테 주어진 한 표를 소중하게, 정직하게 잘 사용하는 게 가장 아름다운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소중한 한 표에 대해 모두가 값진 의미를 느끼고 계신데요. 그럼 우리가 꼭 투표를 해야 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민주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권리를 이제 얻고 그것을 행사하는 당연한 기초적인 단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권리 행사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좀 더 잘 되기를 바라고 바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이끌어 나가길 바라는 마음.
당연히 나라의 한 국민으로서 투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같은 젊은이들과 이제 지금 같이 오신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정말 훌륭한 대통령님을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꼭 이번에 대선 때 투표하십시오.
우리 국민을 책임지는 그러한 그 대통령을 뽑는 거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찍어줬을 때 정당한 그 대표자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세대보다도 우리 자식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제대로 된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어주기 위한 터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투표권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소중한 한 표를 이렇게 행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와, 든든하네요. 아름다운 대한민국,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피어납니다. 사진을 붙이고 계신데요. 투표를 다짐하는 약속들이 한 장 한 장 채워지고 있습니다. 추억이 담긴 사진 속에 꿈꾸는 대한민국을 향한 염원이 가득 담겼는데요. 나의 한 표가 세상을 바꿉니다. 네, 이 거북이처럼 천천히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 결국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게 이 거북이 마라톤인데요. 아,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한 현장이었네요.
네, 사실 정식 마라톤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이 하프 마라톤도 있긴 하지만 선뜻 도전하기가 어려운데요. 거북이 마라톤을 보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걸어서 마침내 토끼를 이긴 거북이처럼 저도 일단 뭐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걷는 것은 건강에도 정말 좋잖아요. 요즘 날씨도 좋으니까 많은 분들이 잠시 시간을 내서 산책하시고 여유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녹화 끝나고 나가서 좀 걸어야겠네요.
네, 이렇게 좋은 날 정말 실내에만 있긴 아까운 것 같은데요. 저도 방송 마치고 나가서 산책을 좀 해야겠습니다.
네, 여러분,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많이들 들어보셨죠? 미국 16대 대통령 링컨이 한 말입니다. 민주주의 공화국 대한민국에서도 많은 정치인들이 마음속 깊이 생각해야 할 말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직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선거플러스 이윤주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